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버풀 아스날 축구와 관련하여서 리버풀은 레스터전 승리로 아스날을 만납니다. 아스날은 선더랜드를 잡고 준결승으로 왔으며 리버풀은 이 경기 승리가 매우 간절합니다. 최근 리그에서 주춤하며 3위로 밀려났는데 지난번에 첼시 원정에서도 선제골에 있어서 두 골의 우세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지난 주말 컵대회에서는 하부리그 팀 상대로 승리했지만 선제골을 내주는 등 고전했습니다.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차출로 인해서 이집트와 살라와 세네갈의 마네가 국가대표팀에 합류를 하였고 기존 부상자인 알리손 키퍼와 오리기를 포함해서 전력 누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피르미노와 미나미노 등 공격적인 자원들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파비뉴가 중원을 지킬 수 있습니다. 반 다이크와 마틴 로버트슨의 수비는 안정적입니다. 다음으로 아스날은 지난 리그 경기에서 맨시티에 패했습니다. 사카가 선제골과 관련하여서 기록을 했지만 가브리엘 선수의 퇴장 이후에 생기게 된 수적 열세를 극복하지 못하면서 인저리 타임에 결승골을 내줬고 그 후 열린 일정에서는 하부리그 팀인 노팅엄에 패하며 FA컵에서 탈락하는 등 최근에 부진한 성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차출로 인하여서 삼선에 대한 미드필더 파티를 비롯해서 오바메양과 페페 엘네니가 떠났기에 전력 누수가 큰 상황에서 임하는 원정 일정이 부담스럽습니다. 리버풀 아스날 이 두 곳에 있어서 리버풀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벤 화이트가 있긴 하지만 아스날은 최근 최종 수비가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비록 리버풀이 아프리카 네이션스컵 차출로 인해서 살라와 마네 등 공격진을 잃었지만 디오고 조타가 건재하고 피르미노가 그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버풀의 탄탄한 수비를 이끄는 데 있어서 반다이크와 로버트슨, 코나테와 마팁이 나설 수 있기에 수비로 상대를 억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리버풀은 리그에서 3위로 무승 패무승 잇몸으로 버텨내야 하는 상황입니다. 구단주는 1월 영입은 없다고 선언을 하였고 마네, 살라 두 날개가 국가대표로 차출이 되었으며 아스날 팀의 최근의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전력에 대한 누수가 큰 리버풀로서는 장담을 할 수 없는 승부입니다. 이곳은 수비진의 공백이 없는 아스날을 상대로 하여서 다득점이 힘이 듭니다. 특히나 양 날개를 모두 빠진 것이 가장 크게 느껴지는 공백이기도 합니다. 체임벌린이 미나미노가 공백을 메워야 하는데 역시나 마네와 살라에 미치지는 못한 편입니다. 피르미노와 오리기 역시나 코로나와 부상 이슈를 가지고 있으며 조타의 폼이 좋기는 하지만 최근에 많은 경기에 대한 출장으로 지친 기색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리버풀 아스날 축구 수비진에 있어서 알리송이 코로나 이슈가 있기도 하고 마팁과 필립스가 나오지 못하고 있고 켈러어는 알리송 대신에 나오게 된 경기에 있어서 만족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큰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코나테가 이적 첫 시즌임에도 잘 해주고 있으며 클럽의 성향상으로 치미카스, 조고메즈 등 벤치의 자원에서 컵대회에서는 기회를 줄 가능성이 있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조고메즈의 실전에 대한 감각과 최근의 폼이 걸리기도 합니다. 티아고 핸더슨, 파비뉴의 중원도 밀너 존스로 로테이션을 돌릴 가능성이 존재를 하기도 하고 중원에서 미리 볼을 차단을 하는 플레이도 기대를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항상 열어두고 있어야 합니다. 결장자는 알리송 선수부터 시작을 하여서 마팁, 필립스, 살라, 마네, 피르미누, 오리기, 엘리엇 양 날개가 동시에 빠진 것이 치명적인 상황으로 중원과 수비진에 있어서는 반 다이크, 티아고 핸더슨, 파비뉴는 건재를 하긴 하지만 리버풀이 빡빡한 스쿼드 상에서 무리를 시킬 가능성은 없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리버풀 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감염 역시나 고려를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아스날 리그에서는 4위로 승승승승패입니다. 이곳은 맨시티에게 아깝게 대패 1대2 패배를 하기는 했는데 시즌 초반의 혼란을 딛고 챔스권 안착에 성공했습니다. 리버풀 아스날 최근 5경기에서 모두 멀티골을 집어서 넣는 등 공격력에 있어서 굉장히 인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맨시티전에서 직전에 리그 4연승을 달리는 동안에 모두 무실점을 기록을 하였고 공격도 수비도 제 궤도를 찾게 된 모습입니다. 리버풀과 비교를 하게 되면 오바메양, 파티 정도를 제외를 하게 되면 전력에 대한 누수가 없고 특히나 공격진의 스미스로, 외데고르, 마르티넬리, 사카 이 4명이 건재를 한다는 것이 장점이기도 합니다. 리버풀의 로테이션 가동을 예상하게 된다면 멀티골까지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리버풀을 상대로도 무실점을 기록을 할 수 있습니다. 수비진 역시나 벤화이트, 토미야스 등 이적생들이 잘 정착을 하면서 안정적인 포백이 가동이 되기도 합니다. 마네와 살라가 빠지게 되는 리버풀의 화력을 감당을 하는 데에 있어서는 충분한 자원으로 조타 정도만 조심하게 되면 리버풀의 공격에 있어서는 날카롭지 못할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장자는 오바메양, 콜라시나츠, 파티. 이곳에 있어서 오바메양은 팀에 대한 입지를 잃어가는 데에 있어서 분위기를 해치던 터라 결장이 전혀 아쉽지 않습니다.
콜라시나츠 역시나 티어니의 백업에 대한 역할이기 때문에 큰 타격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파티는 맨시티전의 활약을 생각을 하게 된다면 아쉽긴 하지만 그 한 경기만 가지고는 핵심적인 자원이라고 하기에는 부족하다는 결론입니다. 오늘은 리버풀 아스날 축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는데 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통하여서 궁금증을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